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미국 FOMC 회의에서 예상대로 기준금리 동결은 했지만 파월 의장 기자회견에서 연내 금리 인하는 없고 앞으로 두 번 정도의 추가 인상 가능성을 제시를 하면서요. 비트코인은 추세 이탈을 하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월봉상 3,200만 원 라인까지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1월 달부터 이어오던 상승 추세의 단순 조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빠지는 장이 너무 걱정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이런 상황에 내 종목들이 다 빠져서 힘들다 하시면 위에 번호로 7번가 문자 주세요. 지금 잘 버티셔야 되는데 사실 내가 기준이 없이 마냥 버티신다고 하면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주시면 코인 관련 어떤 질문이라도 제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과 함께 이렇게 평단가 주셔도 되고요. 7번과 함께 보유자산 캡처해 주셔도 돼요. 지금은 개인 상황에 맞춰서 포트를 구성을 해나가시는 게 가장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렇게 하면 나중에 회복 장세가 온다 그러면 내 계좌 보면서 조금이라도 위안 삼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버티면서 기준을 가지고 버티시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염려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FOMC 회의에서 예상대로 기준금리 동결을 했지만 기자회견에서 연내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고 앞으로 두 번 정도 추가 금리 인상은 있을 거다. 회의 내용의 발표에 미증시는 혼조세를 보이긴 했지만 결국엔 상승 마감을 했는데 우리 비트코인은 추세 이탈을 하면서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이번 주 종가를 확인해 봐야 알겠지만 현 추세로 이어진다 그러면 당분간은 비트코인의 단기 하락은 피할 수 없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월봉상 3,200만 원 라인까지 지켜진다고 하면 최근 하락은 올 1월부터 이어진 상승세의 단순 조정으로 보이고 단순 조정 이후에 숨고르기 하는 모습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아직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비트코인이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락을 면치 못한 이유가 SEC발 악재라던가 바이든 정부가 미국에서 비트코인 시장을 탄압을 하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어요. 이 원인에 대해서 왜 이러는지 모두 말씀드릴 거고, 이렇게 탄압하는 가운데 비트코인 영원을 가거나 아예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비트코인을 따져 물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는 코인베이스라던가 바이낸스 거래소 대표를 세울 수 있는 그런 거래소를 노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절대로 강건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따 그 내용은 추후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SEC발 사건 이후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먼저 바닥 잡힌 종목들은 저점부터 해가지고 올릴 수 있는 종목들 우후죽순 생겨날 거고 20%에서 10% 이상 수익 가져가시는 거는 땅 짚고 헤엄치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만 해도 어거 같은 경우에는 22% 상승하는 모습 바닥에서부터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무비블록도 SEC발 사건 이후에 저점 먼저 잡아버리고 올라가는 모습 23%, 그리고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똑같은 패턴으로 가다가 저점 잡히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 24%, 그리고 폴리메시 또한 자리 잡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 다 알고 싶으시면은 문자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바닥 먼저 잡힌 종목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 다 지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20%, 30% 가져갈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쉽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예를 들면 7번 단타 종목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주시면 제가 29일부터 6월 1일까지는 메탈 드렸고요. 매수가 다 드렸고 이 이틀날까지 다 잡으실 수 있도록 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2,000원 이상 시 자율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소로 수익 보신 분이 35%였어요. 그렇다 그러면 100만 원만 들어가셨다 그래도 35만 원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중간으로 수익 보신 분이 72%, 최고 많이 수익 보신 분이 90%로 인증해 주셨거든요. 그러면 100만 원 가지고 하시면은 거의 900만 원가량 늘어난 건데, 지금 이렇게 수일 내로 수익을 보셨다는 건데, 지금은 바닥 잡히고 올라가고 그 이후에 다시 조정 나오는 패턴으로 가기 때문에 하루 안에 매수가 매도가 걸어 놓으시면 10% 이상 수익 볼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두 이런 종목들 드릴 수 있도록 문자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받고 싶으시면 문자 꼭 남겨주시고 이렇게 인증해 주신 후에 제 코인으로 돈이 되셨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리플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FOMC 이벤트에 우리 리플이 609원까지 빠졌는데요. 하락을 만들었어요. 이제 리플은 600원, 640원 요 박스 안에서 움직임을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 대응 제가 다 도와드릴 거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기사 하나 소개시켜드리면 SEC 규제 리플엔 호재인가 수주 안에 0.60 800원까지 돌파 가능성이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이 내용인 즉슨 신규 투자자가 계속해서 XRP 네트워크에 합류하고 강세 고래가 지배력을 유지한다면 향후 몇 주 안에 XRP 가격 상승이 가속화되어 0.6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전반적으로 XRP 가격의 미래는 신규 투자자의 유입과 강세 고래의 행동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아직 고래가 나간 흔적 발견되지 않고 있고 신규는 다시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리플 소송 관련해서 힌먼 연설에 반하는 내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악재가 해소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신규 투자자 유입은 불가피하기 때문에 우리 수준에 800원 그리고 2,000원까지도 돌파할 수 있어요. 이게 리플의 미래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빠지는 장에 리플에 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월가 베테랑 리플 IPO 시 주가 600달러 넘을 것, XRP 저가 매수 타이밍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리플이 만약에 증권으로 판명이 나서 기업 공개를 추진한다면 리플의 주가가 600달러 이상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600달러면 현재 가치로 77만 원 정도고요. 이런 근거는 뭐냐? 리플의 가치가 코인베이스와 비슷한 860억 달러로 평가되고 있는데 여기에 210억 달러의 리플 보유량을 합치면 총 가치가 현재 시장의 가치 거의 20배에 달하는 1,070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투명하게 공개를 하면 오히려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지금 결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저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 이 시장에서 버티는 자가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리플은 끝까지 보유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기사 내용에 대해 살펴보고 갈게요. 힌먼 연설이 공개가 되었고요. 힌먼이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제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이 힌먼 연설에는요, 발언자의 개인적인 견해만 표현한 것이고 SEC나 SEC 위원, 기타 직원의 의견을 반드시 반영한 것은 아니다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힌먼 연설에 관해 암묵적으로 동의했던 사실을 입증을 해버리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대중 시장 참여자들이 요청한 것이므로 목적이 시장 지침 제공으로 받아들여졌고 다수의 SEC 관계자가 그의 연설 내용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동의를 한 것이다. 이러한 사실은 리플과 SEC 간의 소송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전망이 되어지고요. 그러면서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위원회의 SEC를 강하게 비판하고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힌먼 연설이 있던 이후 SEC가 규제의 명확성을 부족을 사실상 무기화해왔고 그들은 악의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향후 집행기관의 관할에 맞는 법 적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리플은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상품법을 적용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미 하원 금융위 쪽에서도 힘을 실어줬습니다. SEC 거래소 정의 제정안 철회 촉구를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SEC의 거래소 정의 규칙은 암호화폐 생태계에 해외로 유출시킬 수 있다. 암호화폐 생태계를, 그러니까 패권을 중국으로 유출시킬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의 법적 권한을 월권하는 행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유출뿐만 아니라 SEC는 그들의 법적 권한을 폭압적으로 사용하면서 비트코인 시장을 탄압하고 있다라고 미 하원 금융당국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공개가 되면서요, 모든 시장이 리플의 상승, 코인 시장의 상승을 반영하고 있고, 이제 비트코인의 반감기 2023년 3분기부터 알트불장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 또한 이렇게 리플이 타점이 잡힐 때마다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도 이런 실시간 시장 상황이라던가 리플 상황, 그 와중에 타점 잡히는 종목들 예수금 늘려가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매매 대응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문자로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시장 상황에 대해서 다 대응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로엑스라던가 이런 현물 매매 관점도 다 말씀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이 방에 리플에 물려 계신 분들, 리플 홀더분들, 유저분들 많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소통하면서 리플의 전망에 대해서 공유해 나가시면 되고, 저도 리플 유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발빠르게 리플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누군가 이렇게 8%씩 예수금 늘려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건 강요 부분은 아니지만 이분 보시면은 제 영상 보시고 10% 수익 트론으로 보셨대요. 근데 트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84원에 드리면서 39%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차이가 29% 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 돈이 빠르게 가장 안전하게 소통하시면서 벌 수 있는 방은 여기 바로 실시간 소통방입니다. 제가 돈 받거나 뭐 요구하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그냥 만들어 놓은 방이고, 제가 매매에 대응할 때 여러분 매매 대응도 도와드릴 테니까요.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남겨주셔서 링크 받아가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저랑 소통하시면서 올바른 투자하셨다 그러면 다른 분들도 들어와서 소통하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